레위기 성경동화 육 장 칠 장. 비느하스 제사장의 하루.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막에서 일하는 사람을 정하셨는데 바로 레위인들이에요. 레위인들 중에서도 특별히 아론과 그 자손들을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그들에게 성막을 책임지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레위인들은 성막 가까이 살았습니다. 아론의 자손들은 성막 입구 바로 앞에, 고핫 자손은 남쪽에, 게르손 자손은 서쪽에, 므라리 자손들은 북쪽에 각각 장막을 쳤습니다. 그리고 그 바깥 주위를 둘러 나머지 지파들이 장막을 쳤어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대제사장이었던 아론이 죽은 후 그 뒤를 이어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이 되었어요. 이른 아침 엘르아살 대제사장은 자신의 아들 비느하스와 함께 성막으로 향했습니다. 성막에 도착한 엘르아살과 비느하스는 제일 먼저 모시옷으로 갈아입었어요. 대제사장은 모시옷 위에 파란색 겉옷과 에봇을 입고 흉패를 붙였습니다. 제사장 비느하스는 모시옷과 허리띠만 하였어요. 자, 비느하스, 나는 제단에 재를 거둘 테니 너는 장작을 더 넣거라. 비느하스, 제사장의 직무 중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니? 엘르아살이 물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비느하스가 다시 물었어요. 제단 불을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하는 것이란다. 네, 아버지, 명심하겠습니다. 비느하스는 아버지의 말씀대로 제단에서 타고 남은 재를 거둔 후 그 재를 진 밖에 깨끗한 곳으로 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때 한 제사장이 와서 말합니다. 대제사장님, 므낫세 지파의 족장이 화목제를 드리러 왔습니다. 이 말을 듣고 엘르아살은 비느하스에게 말합니다. 비느하스, 이번 제사는 네가 직접 진행해 보거라. 다섯 가지 제사들의 절차와 방법들을 잘 알고 있겠지? 제사장은 그것에 관해 아주 정확하고 상세하게 알고 있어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드려질 수 있으니까 말이야. 네, 아버지. 각 제사의 절차와 방법들을 잘 알고 있겠습니다. 비느하스 제사장은 화목제의 절차와 방법들을 꼼꼼히 되새기며 화목제사를 차근차근 진행했습니다. 제사 집례가 끝날 무렵 비느하스는 족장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감사로 드린 화목제사의 고기는 바친 그날에 모두 먹어야 합니다. 또한 부정한 자가 그 고기를 먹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하셔야 하고요. 이 말을 듣고 족장이 묻습니다. 제사장님, 부정한 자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까? 제사장이 대답해요. 사람에게서 나오는 부정한 것이나 부정한 짐승과 물건에 닿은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 사람이 화목제물을 먹으면 그 사람은 백성에게서 끊어질 것입니다. 제물의 고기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사를 마친 비느하스에게 엘르아살이 말합니다. 집례하느라 수고가 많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일에 최선을 다할 때 우리의 먹을 것은 주님이 책임져 주신단다. 하나님은 각각의 제사에서 우리 제사장들이 가질 몫을 정해놓으셨단다. 참, 내 작은아버지 이다말 제사장이 요 며칠 몸이 아파 제사 집례를 못하고 있으니 내가 가서 이 양식들을 좀 전해주고 오너라. 가족 모두가 먹을 것이 없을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성전에서 나오는 음식을 모든 제사장이 균등하게 나누라고 하셨단다. 네, 아버지, 다녀오겠습니다.
비느하스는 이다말 제사장의 집으로 갔습니다. 이다말 제사장은 엘르아살과 함께 아론의 남은 두 아들입니다. 작은아버지, 저 왔습니다. 몸은 좀 어떠신가요? 아버지께서 이 양식을 전해주라고 하셨습니다. <laughs> 어, 고맙구나, 비느하스. 어, 내가 성막에 못 나가는 바람에 네가 일이 더 많아졌구나. 빨리 나가 다시 주의 성전을 섬기고 싶구나. 먹을 것이 떨어져 가던 이다말 가족들의 마음은 이 커다란 보따리처럼 풍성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포도나무 자람터 이민주 전도사입니다. 레위기 성경동화 육 장 칠 장 이야기 잘 보셨나요? 활동지에 있는 질문에 서로 답하면서 레위기 육 장 칠 장의 내용을 더 깊이 이해해 보세요. 레위인 중에서도 아론과 그 자손들은 특별히 대제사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제사장과 대제사장은 그 입는 옷이 달랐지요. 어떻게 달랐는지 기억하면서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세요. 구약에서와 같은 신분적 제사장은 오늘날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의 가장 중요한 직무가 제단 불을 꺼지지 않게 하는 것이라는 오늘의 본문의 내용이 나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나요? 가족들과 함께 나눠보세요. 레위기 성경동화 팔 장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